되는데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어쨌든 선행연구와 이론을 통해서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친다고 이미 검증된 변수, 그리고 독립 변수가 진정 종속 변수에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분석 시 포함하는 변수. 한번 볼게요. 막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음, 뭐 제가 만약 진행한다고 칠게요. 이렇게 뭐 어떤 연구를 진행하냐면 어, 제가 키 크는 약, 키 크는 약을 먹은 횟수, 키 크는 약을 먹은 횟수라고 치겠습니다. 키 크는 약을 먹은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키가 커지는 어, 그런 상황이, 그런 이제 이 연, 이런 연구 모형을 짰어요. 근데 키 크는 약을 전 제가 사실 제가 개발한 것이죠. 개발했어요. 개발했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영향을 줘야지, 키에 영향을 줘야지만이 굉장히 좋은 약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한 제가 이제 연, 그 연구 대상자들을 이제 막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키 크는 약을 막 먹였어요. 막 먹이니까 먹이면 먹일수록 키가 커지는 거예요. 이야, 아주 좋은 약을 만들었구나. 이거다, 이거다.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다고 치겠습니다. 근데 어 그럼 이렇게 하면 제가 논문을 썼거든요. 만약에 논문을 썼다고 쳐요. 그러면은 당연히 지적을 받습니다. 너 통제 변수를 고려하지 않았어. 근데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키 큰 약을 막 먹이고 있는 와중에 많은 사람들이 우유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저, 저한테는 보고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냥 어떤, 근데 어떤 사람은 아예 안 먹은 사람이 있었고요. 어떤 사람은요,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를 먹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은 일 리터, 어떤 사람은 이 리터 막 하루에 뭐 이렇게 먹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 지금 이게 우유 먹은 것을 제가 통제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상황이 발생했습니까? 키 크는 약을 먹은 횟수 때문에 키가 커진 것인지, 아니면 우유 먹은 양 때문에 키가 커진 것인지 이게 모르게 된다 이야기죠. 지금 이럴 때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키가 먹, 키 크는 약을 먹은 횟수가 키에 영향을 주는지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우유 먹은 양을 통제해야 됩니다. 우유 먹은 양을 통제해야겠죠. 그래야지만이 진짜 키 크는 약을 먹은 횟수가 키에 영향을 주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럼 우유 먹은 양을 어떻게 통제합니까? 어떻게 통제하냐면 이렇게 통제할 수 있겠죠. 어, 모두들 우유를 아예 먹지 마세요. 아니면 우, 모두들 우유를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만 먹으세요. 이렇게 동일하게 하는 겁니다. 모든 대상자들의 그 값을 동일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통제하는 겁니다. 통제하는 겁니다. 근데 우유, 우유는 사실은 기존 연구를 통해서 이미 검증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유는 키에 영향을 줍니다. 우유, 우유를 많이 먹으면서 키에 영향을 줍니다라는 것은 이미 이 뭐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검증이 됐잖아요. 이거죠. 선행연구 및 이론을 통해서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친다고 검증된 변수, 우유. 그렇기 때문에 얘가 통제 변수가 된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도, 어, 독립 변수가 진정 종속 변수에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분석 시 포함하는 변수, 즉 키 크는 약을 먹은 횟수가 키에 영향을 주는지 정말 영향을 주는지 알고 알기 위해서는 우유 먹은 양을 어, 통제 변수로 넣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지만 이게 진짜 영향을 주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